안녕하세요. 성악가 테너 강래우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 말씀드릴 내용은요, 어, 예전부터 많은 분들이 좀 질문을 했던 내용 중에 제가 답을 제대로 시원하게 못 해드렸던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하나 알려드리려고 그러는데, 그 비강공명을 쓰려면 알레르기성 비염이나 축농증 환자들이 과연 그게 가능한가, 쓸 수 있는가, 여기가 막혀 있으니까 코로 바람조차 잘 안 나오는 그런 경우에 어떻게 사용하고 적용이 될 수 있느냐, 이런 질문을 어, 많은 분들이 해주셨어요. 제가 이제 그 설명을 오늘 좀 해드리려고, 이게 그 댓글로 글로 제가 쓰기가 너무 어, 좀 애매하고 어려운 내용들, 또 긴 내용 같은 경우는 다음에 답을 해드려야지 하다가 또 지나가고 <laughs> 지나가고 정신없어서 이렇게 까먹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 제가 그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 그러는데, 최근에 지난 강의에 누가 질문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 어, 알레르기성 비염이나 축농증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조금 해드리려고 그래요. 어, 뭐 다 아시겠지만 우리가 그 알레르기성 환자들, 어, 여기 조금 당겨볼까요 또? 네, 여기 있으니까 좀 편하네요, 확실히. 네, 됐죠? 알레르기성 비염이나 축농증 환자들은 결국에는 이 부비동, 전두동 쪽이 관이 막혀서 거기에 염증이 차는 거예요. 여기 안에. 이런데 염증이 차면 공기가 순환이 안 되면 열이 오르거든요. 열도 오르고, 그래서 이제 머리도 두통도 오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증세들이 생기죠. 그리고 무겁고, 일단 이 안에 농이 차 있다고 생각해 보면 굉장히 무겁죠. 어쨌든 그래서 어 그리고 알레르기성 비염, 비염 환자들은 이쪽 코 안에 있는 요 코 그 이 요렇게 주름이 있는 요 살들 있죠. 요, 요 살들. 요런 살들이 너무 이제 비대해져서 코 안이 막히는 거예요. 비강은 사실 굉장히 좁습니다. 비강, 코로 넘어 나오는 길은 굉장히 좁아요. 여기 어, 이 그림을 조금 보여드릴게요. 비강하면, 비강하면 사실은 여기, 여기 이 코 바로 옆에 있는 이 공간 보이시죠? 이 공간만 비강이에요. 여기, 여기. 이게 비강이고, 여기는 어, 아시다시피 부비동, 전두동, 이게 대표적인 이제 큰 공간들이 따로 있고요. 비강은 사실 여기만 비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요 아주 얇은 코 안에 있는 이 공간, 이 공간에 이 옆에 주름이 세 개가 이렇게 볼록하게 나와 있는데, 이것들이 이제 막 비대해져서 막히면 그러면 이제 코가 막히는 거죠. 비염 환자들처럼. 그래서 거기를 어, 뭐 이렇게 찔러서 피를 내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치료들도 하고 하는데, 어쨌든 거기가 막히거나 일, 이쪽 그 다른 공간들이 막히거나 꽉 차 있거나 그렇게 되면 이제 뭐 엄청난 불편함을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과연 이제 소리 내는데 어떻게 되냐, 그리고 비강공명을 쓰는 쓰기 위해서는 이게 어떻게 되냐, 가능하냐, 뭐 이런 질문을 하시는데요. 그 비강공명의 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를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이게 조금만 더 가까이 가요. 비강공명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콧구멍으로 바람이 나오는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이 길 있죠, 여기 목젖 뒤에 목젖하고 인두 뒤쪽으로 비강으로 넘어가는 이 길이 열리느냐 안 열리느냐가 제일 어떻게 보면 중요합니다. 중요한 포인트예요. 이게 열리면 이게 열리면 여기가 닫혀 있다고 치더라도, 콧구멍이 닫혀 있다고 치더라도 어떤 그 뭐 염증이나 그 비대증에 의해서 나가는 공기 양이, 공기가 좁아져서 관이 좁아져서 공기가 설령 안 빠진다 하더라도 어 여기만 열리면 이 전체 공간을 쓰기는 쓸 수 있어요. 이해, 이해가세요? 나가는 문이 닫혀 있을 뿐이지, 코로 나가는 문만 닫혔을 뿐이지 여기가 열리는 거는 사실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거죠. 여기만 열리면 이 공간을 쓰기는 써요. 답답해서 그렇지. 꽉 차 있어서 아무래도 이제 시원하게 열려 있는 사람들하고는 다르겠죠. 그리고 실제로 코 안, 앞으로 콧김이 나갈 수 있게 어, 그렇게 공기가 소통이 되면 훨씬 더 어, 당연히 좋겠죠. 그런데 막혀 있다 치더라도 이 길이 열리, 이 길을 여는 훈련을 해놓으면 여기가 이 안에 진동이 이제 생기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실제로 이제 제 어, 최근에 배웠던 제자 중에 한 분은 축농증이나 이렇게 비대증이 굉장히 심했던 분인데 비, 여기를 열고 계속 코 쪽으로, 비강 쪽으로 제가 발성을 이제 훈련을 시켰더니 한 며칠 동안 그 이후부터 뭐 샤워만 하면 이, 부, 이 분비물이 코에서 나오더라는 얘기도 하셨어요. 실제로 있는 얘기입니다. 여기 이 성대를 지나서 올라오는 이 압력은요, 특히 고음을 내거나 이러면 굉장한 압력이에요. 사실 몸속에서 엄청난 압력이 생겨서 그 압력을 코 안으로 넣어주는 건데, 그 공기 압력에 의해서 사실은 막혀있던 그 농들이나 이렇게 굳어있던 부분들이 진동을 하게 돼요. 분명히 코 안으로 들어가면 이, 이런 관들이 진동을 하게 되고, 그 관들이 진동을 하면 거기에 끼어있는 분비물들이 어, 나올 수 있어요. 실제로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거를 일부러 꺼내기 위해서 뭐 시술을 하죠. 이렇게 안에, 코 안에 집어넣어서 그 관을 열어주고 그 안에 있는 농을 빼내기도 하는데, 사실은 발성으로 비강공명을 잘 활용해서 어, 어, 그 공기의 압력을 코 안으로 넣어주면 그 진동에 의해서 실제로 그 분비물들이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저도 경험을 해본 거고, 어, 제 제자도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이건 실제로 이론적으로 얼마든지 가능한 얘기죠.
탕탕탕탕 하는 이 압력 있죠. 어, 이런 탕탕탕탕 하는 그 진동들이 비강 안으로 들어가면 그 안에 공기가 갈 수 있는 모든 길들을 통해서 진동이 전달이 되는 거죠. 그러면 막혀있던 그 부분들이 흔들리고 어, 움직임에 의해서 나올 수 있어요. 얼마든지. 얼마든지 나올 수 있어요. 어, 이 그거 있잖아요. 그, 그, 왜 코에다가 물 집어넣어서 세척하는 거, 식염수 같은 거 이렇게 생리식염수 집어넣어서 코 세척하시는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그냥 요, 이 자세로 이렇게 코에다가 물을 찍 집어넣거나 뭐 주사위로 이렇게 집어넣으면 바로 목구멍으로 비강을 통해서 물이 들어가서 바로 목구멍으로 입으로 해서 이렇게 나오는 거 경험하셨죠? 바로 나와요. 찍 집어넣으면 바로 나와요. 그런데 이거를 이렇게 기울여서 한쪽으로 기울여서 천천히 집어넣으면요, 여기로 물이 차요. 이 부비동이나 전두동 쪽으로 물이 이렇게 흘러가게 할 수 있습니다. 한쪽으로. 그죠? 쭉 천천히 집어넣으면 분명히 요 관들이 열려 있다 그러면 이렇게 타고 이 안에 물이 꽉 차요. 그리고 다시, 다시 딱 쓰면 이게 안 나옵니다. 처음에는. 그러다 한참 있다가 이렇게 반대쪽으로 이렇게 놓으면 이게 쭉 하고 흘러내는 그런 경험 아마 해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게 여기가 다 관으로 연결이 돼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 안이 전부 소리로 우리가 써먹을 수 있는 공간들이라는 거예요. 그 공간들을 잘 활용을 하면 노래의 울림이 완전히 달라지겠죠. 이거는 뭐 설명하지 않아도 얼마든지 이게 증명하지 않아도 이론상으로도 누구나 예상할 수 있는 문제예요. 관이 이, 이런 동굴들이 있기 때문에 이 동굴들을 잘 울려서 소리를 내는데, 중요한 거는 부비동이나 어, 전두동은요, 나가는 구멍은 없어요. 그죠? 들어가는 구멍이 있고 나가는, 나가는 밖으로, 밖으로 소리가 전달되는 구멍은 없습니다. 콧구멍이 막히면요, 코 안이 꽉 차서 뭐가 이렇게 콧구멍 앞 안으로 공기가 나오지 않으면 부비동, 전두동 같은 효과가 있는 거예요. 그냥 울림은 생기되 밖으로 이렇게 나가지는 않겠죠. 그 울림이. 나가면 훨씬 더 좋은 소리가, 훨씬 더 뭐 까랑까랑한 소리 나겠지만, 그렇지 않고 안에 이제 갇혀 있는 울림. 그러나 어쨌든 들어가고 나가고 하는 그 통로가 하나는 열려 있어야 그게 그 방이 써지는 거죠. 문이 완전히 닫혀버리면 그 방을 못 쓰는 거고, 문을 여는 가장 키가 바로 목젖 뒤, 연구개 뒤쪽, 이 인두 뒤쪽으로 넘어가는 이 길, 이게 열려야 되는 게 일 번이고요. 이게 열리면 비강은 일단 열리는 거예요. 코 쪽 앞쪽에서 뭐가 비대증 때문에 막혀 있다 하더라도 어쨌든 비강으로 가는 길이 열리긴 일단 열립니다. 거기다가 계속해서 압력을 넣어주면 전두동, 어, 부비동 쪽으로 진동들이 전달이 되면서 거기 있는 노, 어, 분비물들이 빠져나오고 오히려, 어, 그 좋아질 수도 있어요. 그런 증세들이 더 좋아질 수도 있고, 반대로, 어, 진동을 통해서 자극을 주면요, 오히려 이제 비염이 생길 수도 있죠. 이렇게 비염이 생긴다는 게 아니라 좀 코가 이렇게 막히는 현상이 보-, 그런 분들도 종종 계시더라고요.
코로 자꾸 소리를 넣어보려고 했더니 오히려 코가 막히는데 이거 괜찮은 거냐? 그러니까 안 쓰던 공간에 공기의 진동을 이제 넣어주기 시작을 하면 이게 오히려 좀 자극이 돼서 좀 막히는 현상이 일시적으로 날 수도 있겠죠. 그거니까 그런 여러 가지 증세들이 다 어, 어디서 오냐면 이게 일단은 써진다라는 거예요. 일단은 그렇게 안 쓰던 공간 안에 내가 소리의 진동을 넣어주는, 넣어 들어가고 있다라는 증거일 수 있으니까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자꾸 그렇게 넣어주고 이걸 열어주고 일상적인 어, 일이 될 때 실제로 내가 말하듯이 노래하는 그런 게 되는 거죠. 말할 때 계속 그 부분을 우리가 건드리고 울림을 가지고 갈 수 있게 훈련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좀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알레르기성 비염, 뭐 비대증, 축농증 같은 경우 코가 막혀서 공기가 거의 안 나온다. 코 쪽으로는 거의 공기가 안 나온다. 그런 사람도 어, 비강공명 쓸 수 있습니까? 쓸 수 있어요. 쓸 수 있는데 다만 나오는 사람보다는 훨씬 더 답답한 느낌이 있겠죠. 그걸 부를 때도. 그런데 계속하면은 오히려 속에 있는 분비물들이나 이런 게 진동에 의해서 나올 수도 있고 더 좋아질 수도 있다. 증세가 더 완화될 수 있다. 요것도 어떻게 보면 더 희망적인 얘기죠. 그리고 또 하나는 어, 그, 그, 이 뭐라 그러죠? 수면 무호흡증? 혀가 너무 두툼하고 목젖 뒤로 이렇게 막아서 말려 들어가는 현상, 인골라 심한 분들 이렇게 뒤로, 그래서 목구멍 안을 이 혀가 뒤로 잘, 잘 때 무의식 중에 목구멍 안으로 말려 들어가서 수면 중에 이렇게 호흡이 잘 안 되는 분들, 그런 분들도 이걸 계속 여는 훈련하고 혀를 앞으로 빼고 소리를 뒤로 집어넣고 이 뒷공간을 자꾸 열어주는 이 훈련을 하다 보면 여기 훨씬 편해지는 걸 느끼신다고 그래요. 그거는 실제로 이제 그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저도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데, 뭐 치료가 완전히 된다 이런 건 아닐지 몰라도 좀 좋아질 수 있습니다. 이게 그 결국에는 제가 얘기하는 이 발성이, 벨칸토 발성이 신체 구조적인 발성이라고 그랬잖아요. 건강한 발성. 내가 생긴 구조대로 어, 소리가 여기서 발생을 해서 후두에서 발생을 해서 공기 한 줄기는 비강으로 가고 한 줄기는 구강으로 가서 발성과 발음이 이렇게 다 밸런스가 맞게 되는 이 구조적인 소리를 내다 보면 결국에는 그거는 우리가 이 기관들이 하는 또 다른 역할들, 음식을 먹거나 말을 하거나 숨, 호흡을 하거나 뭐 이런 것들에 있어서도 훨씬 더 건강하게 작용을 한다라고 저는 믿어요. 그게 다 상호작용을 한다고 믿습니다. 소리가 잘 나오면 어 뭐 호흡이 좀 잘 안 된다거나, 아니면 뭐 소리가 잘, 비강 소리가 잘 나오면 음식 먹는데 좀 입이 불편해진다거나 뭔가 이렇게 상충되는 이 내용이 있으면 그러면 잘못된 거죠. 그거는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는데, 인체를 만드셨는데 실패한 거잖아요. 하나가 잘 되면 하나가 잘못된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하나 잘 되면 두 개가 더 잘 되게 돼 있어요. 그게 구조적인, 신체 구조적인 어, 발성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신체는 그렇게 유기적으로 작용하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건강한 소리 내기 위해서 자꾸 코를 많이 쓰다 보면 그런 증세들도 오히려 좋아지고 축농증, 비- 비염들이 완화될 수도 있다. 오히려 희망을 가지시고 열심히 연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해서 좀 좋아지는 그런 사례가 있으면 댓글로도 좀 알려주시면 제가 좀 더 힘을 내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